저거 1스탠 깼는데 이것도. 아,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어렵나봐요.
오늘 루틴 뛰면 딱 21일.
헉.
하지만 루틴 3주 연속으로 하는 거였네요.
와,
레고 밟으면 준내 아픔.
저렇게 해야 실력을 늘리는구나. 아, 뒤에 빨개지는 거 너무 무서워. 제가 그렇게 잘못 쳤나요? 아,
석사과정 시작합니다.
뭔가 여기에서 쩔쩔맬 정도 실력이면은 아, 한참 나온 것 같은데.
21렙 배저의 롱로 추변타 아닌 게 어딥니까 키키윽.
아, 그걸 쓰면은 아, 거기가 진짜 아, 그거 하나로 22렙이에요. 예. 다음 게 뭐지? 폭타였던 것 같은데 그냥.
대학원 들어간 후 첫 논문 발표 성공적.
헉. 다시 죽어야 되는 게 아닐까요? 어? BPM이 275인데? 이게 뭐지?
저거 같이 오실. 저게 아마 제타 난민 제조기일 거예요.
아, 얘가 난제군요.
한마디로
얘 깨면 깬다.
인간계 벽이로군요. 0에서 0.
아, 레고 밟으면 <laughs> 준다품 이거였구나.
좋아, 밟으러 가보자.
22까지 합격자 한 명이면 제타 너프할 거임.
오, 실시간으로 너프도 하시는군요. 기수마다만 하는 줄 알았는데.
여유로운데요.
저 힘이 다 빠졌어요, 지금. 씨.
익룡씨 어때요? 삼매합 할로의 필요성. 느껴지시나요?
어?
저거 로디케 연습하면 바로 해결될 것 같은 패턴이네요. 그쵸.
로디케 한 1.1배속 칠 수 있으면 이거지 않을까요?
3P8행성 로디케 영향이 커요. 삼매합 할로는 신이야.
와, 진짜 킬 때마다 저거 꼭 해야겠다. 저 중에 제일 많이 했던 게 그나마 삶인데. 이거 delay 아닌가? 그죠? 아,
Delay.
이거,
Delay인데 할만해요.
아, 그래요? 이게 헤매그님 시점이면 안 돼요. 저 같은 현지인 시점이어야 되는데.
꽤 정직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그럼 안 되는데? 꼼수의 여지가 있어야 되는데. 아, 너무 힘들다. 아, 제가 너프 안 당하게 두 번째로 깨겠습니다.
Black and white.
딱 오딘 싸다고 날릴 정도의 정석.
여기까지는 할만한데?
이 사람 delay 왜 잘 치나요?
그런가요? 그럼 너무 좋고요.
우오 이거 양악이다.
아니 뭐가 양이에요 저. 이거 전거도 몇 번 죽었는데.
아까 트릭스 delay부터 심상찮긴 했는데. 오 그건 인정합니다. 심상치 않아요.
근데 마지막 거 폭타라 무조건 죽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발키리 아닌가? 마지막 거.
발키리. 근데 졸업보다 부품 낮아서.
에? 그래요? 어? 왜 25렙이지 그럼? 졸업이 210인가요?
밀도가 뒤지게 높아서. 밀도가 더 높다네요.
허허.
아 25렙인데에는 이유가.
하긴. 아, 좀 많이 쉬다 가야겠다. 제가 깨면 너프 안 하는 거죠? 아, 25레벨 근데 못 깬 곡도 많은데 이걸 깨기엔.
자강호 207 에디션. 예.
아, 자강호 207 에디션? 저 자강호 그냥 BPM도 못 치는데.
5 자강호 207 에디션.
아, 그 자강호 중에 자강호가 아니고 그냥
비유 적절.
이거 반복하는 걸 못 하겠어요.
145,236.
이거 반복하는 걸 못 하겠어요. 저거 나오면 무조건 말아먹고 넘어가던데.
그럼 쾅쾅 치면 해결.
헉. 그런 방법이? 아, 손 풀리기 전에 해보자. 씨. 아, 이거 동치 있잖아, 이것도 생각해보니까. 와, 씨. 어, 진짜, 저 다섯 개가 진짜 좋은 건가?
사실 앞부분이 어려움.
아, 근데 저 진짜로 힘들어요. 아니, 숨차. 아, 몇 초 남았으려나.
아니면 차라리 프사의 기억?
Loudly crying.